안녕하세요.
유후미입니다.
<laughs> 유후미 5회. 오늘도 재미있게 감상해주세요.
저기요, 테스 말인데요. 뭘 어떻게 해야 할지.
이제부터 지켜야 할 걸 말해주지. 테스 얘긴 꺼내지 마라. 다시는. 그런 얘긴 각자 묻어두는 거다. 둘째로, 네 상태에 대해선 절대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 널 미쳤다고 생각하거나 죽이려 들 테니까. 마지막으로 내가 시키면 넌 시키는 대로만 해. 알겠니? 알았냐고?
알았어요.
다시 말해봐.
시키는 대로 하겠습니다.
좋아. 여기서 북쪽으로 몇 킬로미터 가면 마을이 있어. 거기에 나한테 신세진 친구가 있지. 그 녀석한테 차를 빌릴 수 있을 거야.
알았어요.
어서 이동하자.
아, 상큼한 공기. 저쪽으로 가야 해. 그래, 여길 가로지르는 게 더 빠르겠다. 숲속으로 왔어요.
네.
가보겠습니다. 저기 학이!
응? 뭐?
학이 있어.
두루미.
아, 두루미. 흐!
왜 그래? 곳으로 뛰어갑시다. 아, 뭐야?
여기 토끼도 있네. 토끼, 토끼, 토끼.
토끼. 토끼, 토끼. 토끼가 토끼네? 토끼가 토끼네? <laughs>
알겠어. 토끼가 또 토끼.
뭐야? 토끼가. 왠지 여기는 안 나올 것 같아.
빰
말미잘 머리도.
빰빠밤빰빰빠밤빰빰. 네?
뱅글뱅글 도는 겁니까? <laughs> 뭐가 나왔어?
길치야. 자, 들어가 볼까?
못 들어가.
세모.
잠겨져 있어, 잠겨져 있어.
그렇게 쉽지 않을 줄 알았어. 진짜.
Whoa, look!
뭐
Fireflies.
그런 거 신경 쓸 때가 아니야!
파이어플라이예요.
Myself for a sec.
오,
가위가 꽂혀 있어.
가위를 반반시켜서 되게 쓸만하게 만들어놨네.
저걸로 때리면은.
오우. 판자를 사용해 틈새를 건너십시오.
어허, 음흠, 음흠.
놓으려면 세모. 오케이. 그리고 다시.
끌어올려! 끌어올려!
허쉬, 허쉬, 저쪽으로.
끌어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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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Here we go.
연결해! 연결해!
하!
그렇지!
너냐, 빌.
And that smoke, you think that's him?
저 연기는 그 사람이 내는 거예요?
그러길 바라야지.
Well,
그럼 가서 확인해보죠.
then.
흐, 자, 좋아, 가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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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응? 이제 어디로 가는 거야?
자, 이제 어디로 가지?
아니, 막혀있는데?
흐, 자, 멋있지?
오.
토끼가 또 토끼.
빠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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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내려가면 되겠다.
Watch your step. It's a good drop.
꽤 높아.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허쉬!
하하!
잠깐만, 여기는 뭐지?
아까 왔던 데 아니야? 아니네. 아, 열어봐, 열어봐.
세모.
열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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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봐.
어?
어?
알약 관련 쪽지. 테스 죽었는데.
됐어, 언니!
테스 죽었어. 가자.
네.
What is that?
저건 뭐죠?
이런 젠장.
자, 갑시다, 갑시다.
자, 자.
Oh, fuck.
아, 다른 데 뭐 없나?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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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가만두지 않을 거야. 가만두지 않을 거야.
근데 저 가위에 엉덩이 찔릴 것 같아. 머리를 앞으로 하면은 머리를 찔리겠구나.
으쌰. 아,
아, 괜히 두리번거리다가 걔한테 물렸어.
오, 창고인가 봐. 잠깐만, 나 왜 앉아있지?
근데 <laughs> 그럼 나도 물어보려고 했어.
<laughs> 어, 좋아.
어?
좋아.
꽉 차면
꽉 차면 뭘 만들고.
뭘 만들고 또 가져갈 수 있어요.
아.
껄껄껄껄껄껄껄.
아니, 잠깐만, 그게 아니고. 자, 다 털었지. 가자. 가자, 좀 비겨.
이제 저놈을 잡으러 가자.
아, 아까 걔? 어머, 저 숨어있다. 빼꼼히 쳐다보고 있어.
가만두지 않겠어! 가만두지 않겠어!
오, 멋있어요. 그 푹 들어가는 소리.
여길 털어야지.
좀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칼을도 일단 하나 있어야 되고요.
하하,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가 봐, 뭐가?
그런 것 같습니다.
많이 주는 거 보면.
아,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머나, 어머나. 아, 어떡해. 또 어이없이 당했어.
우린 왜 죽은 거지?
준비됐나요? 우리 힘을 냅시다.
그럼 아까 이게
아까 상태죠.
아, 아까 처음 상태구나. 아예.
아, 이런.
아,
또 만들어야겠네.
그러니까 내가 먼저 봤냐, 제가 먼저 봤냐에 대한 차이가 있어요. 어차피 이 부분은 다 똑같으니까 편집이 될 거예요. <laughs>
네, 아마 그렇겠죠.
냉.
방심하고 있어.
살금살금살금.
저 옆에도 있어요.
또 살살 가는 방법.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니, 그게 아니고. 죽어. 죽으라고. 죽어.
Fuck.
죽어, 엄마.
아, 왜 저렇게.
그렇지.
아, 죽었다.
잘 죽었다.
Are you all right?
붕대다.
괜찮아?
Trying to learn how to whistle.
You don't know how to whistle.
Well, does it sound like I know how to whistle?
갑자기 휘파람은 왜?
나도 휘파람 부를 줄 모르는데.
잘하네요, 아저씨.
나는 어릴 적에 혀 마는 거 연습한 적 있어.
내가?
어, 그거.
좋아. 그러면 이제 어디로 가나?
이제 어떻게 할까요?
야!
어허.
Shit. It's jammed from the other side.
반대쪽에서 막혔어.
Here, boost me up.
올려줘요.
No, that's not such a good idea.
제가 올라갈게요.
그건 좋은 생각이 아니야.
Well, I can't boost you up. How else are we gonna open it?
제가 아저씨를 들길 원해요?
네가 올라가라 그래. 내가 졌다.
네.
자, 올라간다. 자,
야, 아,
Open it.
딴짓 하지 말고 그냥 열어.
아, 어, 하,
자,
Sure thing.
아, 식은 죽 먹기네.
Careful.
조심해.
네.
너 혼자 가면 안 돼.
응.
문 열어줘. 이제 빨리 빨리 빨리.
Let's see.
열어줄까 말까.
오케이.
Okay.
잘했어.
Ta-da!
짜잔.
Good job.
잘했다.
고마워요.
어, 잠깐만. 바꿔 끼워야지.
오호.
큰일 날 뻔했구만.
Hey, look.
아, 노움이야?
No.
Those are gnomes.
I always thought they were
놈이 뭔데?
그 정원을 지키는 요정.
super cute.
옛날에 무슨 게임 하는데 이제 그거를 갖다가 만드는 게 있었는데 그거 만들어가지고 엄청나게 팔았어. <laughs>
다 닫혀있구만.
세모가 보이는 문을 찾아야 되는데.
저쪽으로 가야 하나 보구만. 짠짠짠짠짠 넘어가!
가색이, 가위.
아, <laughs> 나의 말버릇이.
갑자기 왜? <laughs>
Would you play this before?
뭐야, 전에 해본 적 있어?
Nah.
아니요. 근데 이 게임 잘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I had a friend who knew everything about
아저씨 게임 잘하잖아요.
it.
<laughs>
She'd punch a hole through your stomach before pulling your head off.
아이가 말이 참 거네.
배때기에 뭘
배때기.
You never did.
<laughs> 환경이 사람을 만들죠. 저런 환경에서는.
뭐가 있진 않겠지. 항상 조심해야 돼.
맞아요.
그 해바라기 얼굴이 언제 나타날지 모르니까.
말미잘 헤드.
어?
It's Bill's handiwork.
빌의 솜씨다.
Anybody else live in this town?
As far as I know, it's just him.
내가 알기론 그 친구뿐이야.
뭐가 비례솜씨라는 거야?
이 철조망? 뭐지? 응!
아, 여기 들어. 아니까?
문을 죄다 막아놨어.
세모 없다, 세모 없다. 에이, 진짜로.
여긴 아니고. 어?
응, 뭐야? 쪽지다.
5, 17, 21이야.
여기 있다는 거야? 이 마을에?
잠깐만.
외워야지. 5, 17, 21.
5, 17, 21.
5, 17, 21.
어? 뭔가 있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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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조심.
Jesus!
Whoa!
이야, 대단한데요?
어.
What the hell was that?
That would be one of Bill's traps.
빌의 함정 중 하나겠지.
He helped us smuggle stuff into the city.
도시에 밀수하는 걸 도와줬어. 그 친구는 물건 구하는 재주가 있지.
He knows how to find things.
Hope you don't blow up trying to find him.
저 들어가는 데 있나 봐.
Just watch your step, you'll be fine.
들어갈 수 있어?
아하, 오케이. 들어갈 수 있어.
칼로, 칼로. 그렇지.
쓸데없이 이런 데서 칼 쓰게 하지 마.
You gotta take care of it.
<laughs> 귀하단 말이야.
만들어, 만들어.
화염병 하니까 옛날에 최루탄 생각난다. 최루탄 냄새 알아 너?
아세요?
알지 그럼.
아, 진짜?
모르는구나 여기서 세대 차이가. <laughs>
뭐야?
아, 저게 하얀 선이 있는 게 지금 저걸 지나가면
아, 그렇지. 총으로 한번 쏴보는 게 어떨까? 잘했어요.
<laughs> 난 천재.
잘했어요.
아, 풀냄새가 여기까지 나는 것 같다.
아, 향기로워요.
아, 뭐.
아까 그 암호 뭐야? 뭐야?
15, 10, 21, 15, 17, 21이었나?
<laughs> 열려있네.
맞아? 15, 17, 21? <laughs> 15, 17, 21?
10
어우, 깜짝 놀랐어. 까맣게 잊어버리고 있었어.
5, 5, 5, 17, 21이야.
아, 사람이 죽어있다.
Jeez.
야, 이제는 활도.
활이다, 활.
Hello?
이야.
이야. 거의 뭐 로빈후드 수준이지. <laughs> 있으면 쏘게 되는 거 아니겠니?
활 쏠 줄 알아요? 뭐 하긴 그렇긴 하죠.
Yeah.
자, 이것 봐.
오.
오.
Let me use that.
아까 그 화살이 그 아저씨한테 꽂혀 있었고 지금은 여기 놓여 있는 게 활이야?
How about we just leave this kind of stuff to me?
Well, we could both be armed.
그러니까 아까는 화살이었고 지금은
아, 지금은 활. 무기를 너무 많이 줘. 많이 나오나 봐, 좀비가.
올라가짱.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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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자, <laughs> 올라갑시다. <laughs>
It's all clear. Come on up.
All right.
이상 없다, 올라와.
네.
뭐야?
어?
아, 저 널빤지를
내려가서 가져옵시다. 끌어올려서 여기 되면은 또 끌어올리면 되잖아. 아, 왜?
<laughs> 내려가.
자기 몸을 끌어올리지 말고 널빤지를 <laughs> 끌어올리자고. 에이, 자꾸 이렇게 장난칠 거예요. <laughs> 내려갑시다.
장난친 거 아닙니다.
<laughs> 왜 그래? 성질 내고 그래. <laughs>
오케이, 그리고 자, 놓고.
자, 자기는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고,
어허, 짜.
자, 끌어올립시다.
아우, 이렇게 시선 처리가 힘든지 모르겠네.
아.
으쌰! 하자! 하자!
도와주지 못해서 미안해요.
도와주지 못할 거면 옆에서 노래라도 부르렴. 하나, 둘, 셋, 넷.
랄랄랄라 랄랄라.
<laughs> 신기하게 맞았어.
오호호.
아, 쟤를 한번.
한번 시험해 봅시다, 우리. 자, 최고의
Give this baby a whirl.
궁수. 자.
뭐야?
뭐 저래.
죽였는데.
아이,
화만 돋궜다. 한 번 더.
헤드샷을 해야 되나?
머리, 머리, 머리.
됐어! 죽었어.
Man.
오래 걸렸다.
핸드폰에서 이상한 소리 하네.
Now listen, Bill ain't exactly the most stable of
빌은 그렇게 차분한 사람이 아니야. 핸드폰 끄고.
네.
individuals.
내려갑시다.
얼른 오렴.
네.
잠깐만. 여기 저기가 또 있어.
굉장히 친구분이 주도 면밀하시네요.
있을지도 몰라. 조심해.
아, 깜짝이야. 정말 있는 줄 알았잖아.
Yeah.
뭐 안 들리는데 뭘.
Look at this.
저 안 들어가자. 저 안에도 줄 있다.
All right, stand back.
All right.
이런.
응?
총알이 없어. 거의 뭐 로빈후드 수준이지. <laughs>
잘 맞추세요. 잘 맞추세요.
오우.
다쳤어.
어우, 이렇게 데미지가 심할 줄은 몰랐네.
그러게, 너무 가까이서 했나?
아, 무서워.
좀비도 아니었는데 상처를 입다니.
어? 뭐야?
어? 뭐.
뭐야? 저거.
잠깐.
아무도 없는 걸로 나오는데.
소리 났는데? 이거 옛날에 무슨 영화 봤을 때 그 안에 좀비들이 집단으로 막 부들부들 떨고 있었잖아.
아니, 좀비가 있으면 이게 약간 보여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그러니까 없나 보다. 근데 뭐 소리 났잖아, 그지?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없다.
응? 없는 것 같은데. 아까 쿵쾅대는 건 뭐야?
그러니까.
아, 무섭게, 사람 무섭게 뭐야. 아, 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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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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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안 돼. 죽여.
아우, 좀, 야!
아, 잘했어요.
아, 아,
진짜 무서웠어. 말미잘 머리만 한동안 보다가 저런 인간 형상이 달려오니까 무섭네.
아, 아, 그러니까. 레이첼에게 보내는 쪽지.
Do you think they ever found each other?
둘이 만났을까요?
그걸 내가 어떻게 아냐?
아, 지금 그걸 내가 어떻게 하냐. 그거 되게 좋았어. 생활대사 난 그런 게 되게 좋아. <laughs> 그걸 <laughs> 너무 좋아.
만족시켰다니 다행이네.
아, 저 욕조 안에 뭔가 질 것 같아. 없네.
아무도 없어.
에이, 기대했는데.
안심하라고.
뭐 있다.
오, 많은데?
뭐야?
헝겊이었던 것 같아.
아, 되게 지저분하다.
짐 싸다 죽은 거죠.
아, oh my god.
아하, 도망가려다가 안타까워라.
싸던 짐 중에 더 가져갈 게 있을 것 없나?
없다.
아, 정말. 뭐야?
뭐 소리 들린다.
뭐야?
Let's get that.
자, 어서 여기서 나가자.
See that? Get back.
아, 뭐 줄 있다.
아, 아니 그거 말고.
목도리 있네, 저 앞에.
아, 됐어.
안 다쳤어요?
아, 안 다쳤어.
아휴.
Ellie, come on.
뭐야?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Damn it, Bill!
내가 도와줘야 되겠어.
비례 함정이야. 어떻게 된 거냐고.
빌이 이쯤에서 나와야 되지 않을까?
Stupid traps!
뭐 어떻게 할 건데?
제가 알아서 하겠죠. <laughs>
밧줄을 자르면 될 거야.
어지러워. <laughs>
어야, 피 쏠린다.
그러니까.
야, 빨리 빨리.
얼마나 힘들까.
조엘! 젠장, 놈들이 온다.
어머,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머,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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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밧줄부터 해결해!
세모, 세모, 세모. 아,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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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네모 네모야 네모야. 넌 누구 편이니?
알아서. 네모, 네모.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어이구.
이놈의 자식.
조심, 조심. 이런 모드 정말 싫다.
아, 정말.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너 이놈의 자식.
아이고, 이거.
내가 쐈는데. 저리 가.
이거.
또 있네?
온다, 온다, 온다. 어휴, 죽었다.
죽었어.
어머나. 어머, 또 왔다.
또 있어. 이런 제길. 야, 좀, 야, 왜 이렇게 날 좋아하는 애들이 많아.
사랑하나 봐. <laughs>
싫어, 난 네가 싫다고.
말미잘 머리. 오, 터졌어.
오케이. 언제든 환영이다, 엘리. 아이고. 야, 더 올라갔잖아, 이런.
온다, 온다. 저기 또 막 하나, 둘, 셋. 어머나, 어머나.
아우, 야, 아우. 아우, 좀. 야, 이씨.
<laughs>
아, 정말. 야, 어지럽다, 어지러워. 내가 어지러워.
그러니까.
또 있어? 야, 왜 이렇게 많냐?
끊임없이 뭐, 내가 뭐 많이 줄 때 알아봤다니까. 하지만 이렇게 매달아 놓고 이럴 줄이야. 어이구. <laughs> 조심해요!
야, 아우, 정말.
어렵게 내려왔으니까 죽지 마세요.
정말, 난 네가 싫어.
사랑해, 사랑해.
뭐야?
아이고. 아, 친구다.
이제 나타나가지고. 야, 같이 가, 같이 가. 야, 차.
좀비들은 텍사스를 사랑해.
어.
텍사스 사랑해.
오, 정말.
세 명이서 달려든다.
비켜, 비켜, 비켜 들어가지.
<laughs>
야, 침 나오자.
총을 쏘라고. 총을 쏘란 말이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자.
들어가요. 쓸 필요 없어, 쓸 필요 없어. 들어가요.
어우, 어우, 들어가라. 네가 막았잖니.
유니. 괜찮아?
아, 역시 이거 만만치 않은 게임 매달려가지고 와우.
이제 거꾸로 매달려가지고 너무 무서워서 엄청 많이 밀려왔어.
정신이 하나도 없어. 와, 대단했습니다. 네, 여러분 구독하기 꼭꼭꼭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다음에도 유후미.
유후미.